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아, 저는 현재 법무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법무사와 본인의 차별점이 있다면?
저는 일단 다른 법무사에 비해서 막혀있지 않습니다.
오,
모든 사람들을 고민을 다 뚫어드립니다. 한 방에.
오, 좋습니다. 지금은 어- 뭘 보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은, 어, 재개발조합, 재개발조합의 양측이 지금 분쟁이 있어서 그거에 관련된 등기 신청 내지는 에, 그런 절차를 정리하기 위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전문적으로 일을 하고 계셔도 이제 공부할 게 많이 있으신가 봐요.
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부는 끝이 없다. 예. 돈을 벌려면 공부를 계속해야 합니다.
아,
똑같은 것만 반복해서는 어렵습니다.
아, 그 법무사님은 이제 이거 법무사 일을 본격적으로 하시기 전에 그 법원에서 일을 오래 하셨다고 들었는데 법원에서는 어떤 일을 주로 얼마나 하신 거예요?
예.
몇 년 정도?
아, 제 재직 기간은 이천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 년. 이천 년에 입사해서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퇴직했기 때문에, 어, 개월수로는, 아, 연수로 하면 이십오 년.
음,
그리고 실제 업무는 이제 제가 경매에 관심이 많다 보니 경매, 그 다음에 부동산 등기, 법인 등기, 법인 회생, 압류추심, 뭐, 어, 경매 얘기했나?
음,
경매, 행정법원에서 재개발, 재건축 조합 관련된 사건, 그 다음에 가사사건, 뭐 많은 다양한 사건을 정리했습니다.
음. 그 법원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를 하시면서 제가 듣기로는 박사학위도 받으시고 뭐 공부를 엄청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유, 아닙니다. 그냥,
<laughs> 겸손하시네요, 법무사님.
아,
요새 그 이렇게 법무사님께 주로 어떤 의뢰가 많이 들어와요? 어떤 내용에?
아, 지금 법무사를 하다 보니 최근에 많이 들어오는 사건은 제가 이제 경매를 아무래도 이제 학교에서 경매도 강의하고 논문도 이제 경매 위주로 쓰다 보니 경매 관련된 상담, 채권자, 채무자 등 또는 뭐 낙찰, 엔피엘 관련, 채권 회수 관련 이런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최근에 이제 대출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대부업이나 이런 데를 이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그런 사건, 대부업체 관련된 근저당 설정 사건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오고, 이제 법인 등기, 아, 저희 사무실에 또 보배 같은 사람이 한 분 계시는데 법인 등기의 달인이 한 분 계십니다.
다양한가요? 음. 아, 음.
일명 법달이라고 하죠. 제가. <laughs> 법달님이라고 부르는데 저도 법인 등기관을 해봤지만 등기관은 형식적 심사권에 기초해서 도장 찍는 기계 정도 수준인데 실질적으로 서류를 준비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일이 실무적으로 등기관을 해봤어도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과 저의 콜라보, 협력, 협력, 협력 방식으로 등기 사건을